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왜 거기서 나와?
내 눈을 의심해보고.
안녕하십니까, 당근 당근티비입니다. 아주 뭐 이사한다고 핑계로 아주 이건 뭐 영상도 제대로 못 찍고 구독자님에게 너무 죄송합니다. 그 명절이 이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. 날짜가 서서히. 이사는 지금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. 그 뭐 하다 보니까 뭐 많이 늦어지네요. 뭐 혼자 택배하고 또 그리고 또 고객들하고 또 뭐 같이 또 대화도 하고 또 뭐 새로 또 뭐 사귄 동생들하고도 뭐 이 얘기하고 사업의 전반적인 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네, 영상이 많이 늦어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 당근. 그게 그 지금 명절이 다가와 가지고 오늘도 그 한 사백여 박스 이상 지금 발송을 하고, 한 박스에 예, 삼십 호가 들어있고요. 예, 삼십 호가 들어있고요. 예, 상아제약 홍삼역 예, 육 년근 예, 삼십 호가 이 파우치로 들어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걸 제가 구독자님한테 드시는 분은 한 박스에 만 원씩을 드리는데, 예, 어떤 분이 뭐 사십 박스 시키신 분, 서른두 박스 시키신 분, 왜? 그 이제 한 박스가 이제 그 한 카톤이 여덟 개 있다 보니까 그렇게 돼서 이제 그렇게 된 건데, 제가 지금 만 삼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. 대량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, 근데 어, 만 원이었는데 또 왜 그러냐 그래가지고 상당히 제가 이제 어떻게 지금 이 가격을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. 저는 구독자가 그냥 드시고 이러는 것은 한 박스는 그냥 제가 좀 이렇게 뭐 이득 없고 손해를 좀 본다 생각하고 드리고 싶은데, 또 이렇게 뭐 좀 많이 시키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그러는데 좀 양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그 특판용으로 지금 그 나와가지고 오늘도 지금 구독자분하고도 그러고 지금 대화를 했는데, 이 날짜가 시월 십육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추석 명절이 구월 뭐 초순인가 그런다고 그러는데, 그래서 지금 날짜를 항상 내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예, 한 박스는 그냥 만 원씩 그냥 오셔서 가져가셔도 되고, 다른 택배할 때 한 박스 넣어주세요 하면 됩니다. 그리고 그 여러 박스 가져가게 되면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양해해 주셔야 됩니다. 근데 뭐 일관성이 없고 자꾸 왜 그러냐고 그러는데, 그냥은 그냥 드리고 싶어요. 그냥 한 박스 정도는. 이 테이프 문제 가지고도 예, 하나는 그냥 천 원인데 팔십 미터 이것도 엊그저께 오셔가지고 이제 스무 개 막 달라고 하고 그러면 참 아주 그 일관성이 없다는 게 저는 제 생각은 아닌데, 이제 구독자분들도 그런 마음을 좀 가지고 계시나 보더라고요. 제가 이제 그분은 이제 원가 공개해가지고 스무 개 이제 원가 처리했는데, 그런 점은 좀 구독자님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해주셔야 제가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. 자네는 왜 이렇게 자꾸 많이 사면 비싸냐고 그러는데 제 마음 좀 헤아려 주십시오, 구독자님. 예. 그리고 그 검은깨 그 건빵 이 안에 그 소포장이 돼 있고요. 예. 열다섯 봉이 들어 있습니다. 열다섯 봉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. 예. 열다섯 봉이 들어 있고, 어떤 분 뭐 박스 빼달라고 하시는 분도 많고 그러는데, 예, 요것도 열다섯 봉에 오천 원. 예. 오늘도 오셔가지고 뭐 신천리에서 오신 형님도 두 박스, 처음에는 뭐 얼마냐 그래서 오천 원입니다 그랬더니 어, 저 한 개 갖고 갔더니 두 박스 줘라 해가지고, 예. 오늘도 지금 그 가져가셨습니다. 그리고 이 앞에 그 중동에 사시는 또 어른도 오셔가지고 가지고 가셨고, 그냥 편하게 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너무 좀 뭐 비싸게 받으면 또 말씀해 주세요. 자, 거기에 대한 것은 가격을, 정당한 가격을 받겠습니다. 그다음에 마데카 치약, 이것도 지금 뭐 꾸준히 지금 잘 나가네요. 네, 써보신 분들, 저도 좀 쓰고 있습니다, 정말. 이걸 이제 그 잇몸이나 뭐 풍치 이런 게 치료되는 건 아닙니다. 이게 뭐 어저께도 뭐 사시면서 뭐 이게 무슨 의약품이냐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치, 치약인데 굉장히 그 좀 그 개운해지고 약간의 여기에 그런 그 마데카라는 성분이 들어있나 봐요. 예, 아니, 들어있나 봐요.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에는 이천 원이고요. 택배할 때 그냥 세 개 넣으시면 오천 원. 예, 마데카 치약이요. 예. 그리고 벨트. 벨트를 지금 이번에 제가 이제 그 개업 기념으로, 예, 패션 벨트인데요. 예. 하얀색과 검은색이 있는데 하얀색이 더 많이 왔네요. 예. 하얀색이 좀 한 팔백 개, 검은색이 한 이백 개 왔는데, 그냥 그 구독자님한테 이거 그냥, 예, 사시면 하나에는 이천 원, 세 개 오천 원 해가지고 그냥 드리려고요. 근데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저도 지금 어, 차고 있습니다. 지금은 오늘은 안, 지금 방송하느라고 목욕자기하고 지금 안 찼는데 평소에 바지 입으면 찹니다. 이거 이천 원입니다. 예, 세 개는 오천 원이니까요. 예. 패션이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것도. 예. 약간 핏도 있고 좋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지금 그 더블유디 그동안 이게 뭐 전, 그 이게 석유 제품이 엄청 올라가지고 뭐 가격이 만만치가 않네요, 정말. 저는 매장에서 지금 사천 원을 받고 있습니다. 근데 예, 구독자님이 필요하시면 예, 삼천 원씩 내가 드리는데 나 만 원어치 줘면 네 개 그냥 네 개, 예, 만 원에 뭐 이건 뭐 이런 게 더 이상 또 개수 오버하시는 분은 안 계시지만 저도 이거 씁니다. 굉장히 그 양도 많이 들어있고 좋습니다. 네 개, 아니 하나에는 삼천 원입니다. 예. 네 개 만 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침향, 이게 지금 그 특침향 황제단이라고 그래가지고 엊그저께도 지금 예, 다 지금 이게 봉인이 돼 있는데 나무 박스, 럭셔리한 나무 박스에다가 이게 유통기한이 아, 지금 가져온 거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까지. 예. 요거 어, 소진되는 동안 오만 원씩. 예. 이거 굉장히 인터넷에 육십육만 구천 원 나와 있습니다. 예. 황제단, 특침향 황제단. 예. 요것도 예, 오만 원씩 예, 드리겠습니다. 그 선물용 위주로 하는 이유가 요즘에 그 뭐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많이 선물용을 지금 주문해서 사가십니다. 근데 그냥 편안하게 드릴 분이 있으면 드리고 뭐 이런 것도 또 가족이 모이면 또 뭐 하나씩 그냥 주면 좋잖아요. 예, 예. 요건 소팔루테인, 뭐 비타민 뭐 A, 비 투, 뭐 D, E, 뭐 아이언, 뭐 무슨 뭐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해가지고 요것도 예. 예, 요것도 이제 날짜가 꼭 이 얘기를 하라고 해서 지금 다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예, 이것도 아, 그 특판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십이월, 예, 시월 십구일까지 예, 예, 돼 있으니까 세 박스에 이것도 이만 원. 하나에는 예, 만 원인데 세 박스 하시면 예, 이만 원씩 드리겠습니다. 명절이니까 뭔가 좀 제가 이제 오픈을 아직은 정식은 못 했는데 꾸준히 그래도 뭐 택배도 뭐 보내고 그리고 계속 지금 그 오시는 손님도 좀, 예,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더, 그러니까 그 좀 그 서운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아유 그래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요것도 이제 남성용 화장품 럭셔리한 거, 예. 인터넷에 삼만 칠천육백 원 나와 있더라고요. 예. 요것도 뭐 스킨 로션, 이 미용실하는 전문가가 이 검증을 다 해주고 가셨습니다. 예. 뭐 아주 이 정도면 뭐 여성분이 써도 좋다고 합니다. 이게. 예. 뭐 이름이 좀 길어요. 뭐 해가지고 내가 뭐 레이디킨 밤페르 다크맨 프리미엄 세트. 예, 요거 요것도 예, 하나에 만 원. 그리고 세 박스 사시는 분은 이만 원. 제가 이제 그 뭐 근데 그 대신 이걸 이제 잠깐 이제 제가 그 뭐 특집으로 특판으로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. 유통기한을 또 예, 꼭 예, 말씀하라고 그러니까 한번 봐드릴게요. 예. 이 화장품도 유통기한이 있다고 합니다. 예. 거꾸로 했나? 아유, 죄송합니다.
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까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까지요. 예. 요것도, 예, 소진되는 동안 아, 한 박스에 만 원씩 인터넷 삼만 육천육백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예. 근데 세 개 사시면 이만 원. 제가 그냥 오픈 기념으로, 예, 좀 밀어주십시오. 드디어 이제 오픈식은 안 했는데 오픈을 지금 다 앞두고 있습니다. 시간 날 때마다 정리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김오곤, 예, 김오곤 원장님의 황실 차가버섯 홍삼환 명품, 어, 뭐 국내산 홍삼 해가지고 이것도, 예. 아, 이것도 날짜를 말씀드릴게요. 이것도 아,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까지입니다. 이것도 한 박스에 만 원, 세 박스에 이만 원. 추석 특집, 예, 할인 행사입니다. 예. 세 박스에 이만 원씩. 그동안 만 오천 원, 만 삼천 원 사신 분들도 양해해 주시면 돼요. 이제 예. 그 추석 특집이니까요. 예. 추석이 조만간 오니까 미리 특집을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, 스틱 원앙, 예, 홍삼진, 예, 개성 인삼농협에서 만든 거고, 요것도, 예, 만 원. 대신 요것은 세 개 묶어서 팔 수 있는 제품이 아닙니다. 왜? 이건 물량이 이제 뭐 거의 다 떨어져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까지. 요거요. 요것도 만 원입니다. 이것은 세 개 묶는 게 없습니다. 양해해 주세요. 그리고 요거 중식도 명절에 또 뭐 이런 거 하나 가지고 또 딱 요리하시면 또 기가 막히죠. 이거. 예. 육 종 세트 요것도 만 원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가족들끼리 모이면, 예, 뭐 차스코에서 나온, 예, 여성용 금가루 화장품 이거요. 팔 종, 잠깐 치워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예, 팔 종 세트. 요것도, 예, 구독자님에게 개업 기념으로 삼만 오천 원. 인터넷에 육십육만 뭐 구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거요. 예. 요것도 삼만 오천 원. 이, 어, 오 퍼센트 가격으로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이 여름 다 지나가는데 또 뭐 웬 또 뭐 이냐 그러는데 또 이게 그 방충망이에요. 방충망. 방충망인데 그 이 미터 십, 십에 구십 센티미터. 제가 지금 샘플로, 어, 여기 지금 현장에다 걸어놨는데요. 예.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, 어, 방충망 겸 커튼입니다. 길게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가운데 자석이 있고요. 예. 요것도, 예, 그 이번에 개업 이벤트로, 예, 이게 지금 이만 구천 원인지 뭐 인터넷에도 나와 있고 최저가가 만 칠천 원 얼마라는 얘기도 있고 하는데 앞전 들어있고요. 앞전 이렇게 박으라고요. 예. 자석이 가운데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것도 아, 소진되는 동안 이천 원. 이천 원. 예. 제품은 좋습니다. 예. 오늘도 어떤 분 이거 사천 원씩 사간 분들도 많아요. 근데 구독자님한테는 내가 특전을 드리는 겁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그죠? 나쁜 무기는 아니고요. 예, 이것도 캠핑용 도끼. 뭐 그립감이나 무게감이 엄청납니다. 요것도 예, 소진되는 동안 구독자님에게 만 원. 이게 이제 그람수가 많이 나가고 이제 키로수가 많이 나가니까 이건 뭐 고철로 팔아도 될 정도로, 예, 이거요. 나쁜 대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. 이거. 예. 그냥 장작 패고, 예, 뒤로 뭐 깨고 할 때 이렇게 뭐 조개 깨서 드시고 이런 거 할 때 이거 만 원. 캠핑용 도끼입니다. 나쁜 쪽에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어간장. 뭐 김제에서도 지금 뭐 두 번 연속 여섯 개씩, 여섯 개씩 사가시고, 또 목포에서도 사가시고 여주에서도 사가시고, 이 앞전에 이제 그 군부대 사가신 분은 조용하시네. 너무 많이 사셔가지고 아직도 쓰고 계시나 봐요. 예. 요것도 이제 그 어간장 한 개 살 때는 제가 구천 원에 드립니다. 그리고 여섯 개 한 박스가 한 카톤인데요. 그건 제가 택배비까지 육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. 뭐 요것도 좀 많이 나가는 편입니다. 같이 구매하셨다고 그러더라고. 뭐 김제에 계시는 그 구독자님은 예, 같이 구매하셨다고. 그 다음에 요거 오간의 누룽지, 정의간의 오간의, 예. 키로수가 아, 구람이 팔백 그램 완전 건조되어 있는 거고요. 예. 그리고 전북 김제에서 만든 거고요. 예. 유통기한이 이게 저번에 또 얘기했는데 길던데, 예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, 예. 사천 원씩 보내드립니다. 사천 원씩. 그리고 이번에 명절에 또 가족이 모이시면 칫솔, 아, 칫솔이 좀 있어야죠. 예, 요거 그냥 하나 탁 터가지고 그냥 다 쓰라고 주고 갈 때 가지고 가. 이 하나를 주면서 하나를, 이 한 박스를 열 개를 주면서 하나를 뜯고 이거 나머지 아홉 개를 주세요. 그냥 가져가라. 요것도 열 개에 삼천 원인데 네 개 묶으시면 예, 만 원. 그래요? 그러니까 사십 개에 만 원입니다. 예. 뭐 미세모에 미세모 뭐 이게 뭐 써 있어요. 이게 뭐라고 막 많이 예. 뭐 치아를 뭐 깨끗하게 해주고 뭐 손잡이는 미끄럼 방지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것도 예. 가족들 오시면 그냥 쓰고 열 개를 주면서 하나 쓰고 이 나머지 아홉 개를 가져가라고 하면 됩니다. 그냥 한 개까지도 안 되니까요. 예. 그리고 이제 그 오늘도 뭐 그라인더 사러 오신 분이 이제 오 인치는 예, 열 개에 오만 원, 오천 원, 오만 원, 오천 원. 근데 얼마 받았지 이건? 열 개에 오만 원, 오천 원. 아, 철물점에서 이게 뭐 사천오백 원, 오천오백 원 하나 한 개가, 저는 이게 열 개가 오천 원, 사 인치는 열 개가 사천 원. 그렇게 팔아도 뭐, 예, 그렇게 팝니다. 예. 그리고 스포츠 테이프, 이것도 무지하게 나가네. 이것도, 예. 이것도 천 원, 천 원입니다. 열 개 사시는 분은 저번에도 한 개를 더 넣어드린 이유는 제가 이제 개업할 때 이벤트로 이걸 쓰려고 뭐 오시는 분들 선물 드리려고 지금 제가 이것도 좀 물량을 많이 잡아놨습니다. 이것은, 예. 한 개에 천 원입니다. 그리고 요거 이제 애터미 헤모힘, 요게 이제 그 내년 내후년이야. 이게 유효기간이 어디 써 있는데 내가 또 까먹었네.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. 요거 헤모힘, 요거 뭐 가격을 싸게 팔면 이건 뭐 이 회사에서 저를 제재를 하나 봐요. 근데 저는 이걸 선물 받은 거기 때문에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요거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 뭐 봉사활동도 하고 그러는 걸 내가 영상도 못 담고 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진짜 봉사활동 많이 하느냐 물어보는데 뭐 진짜 합니다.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이제 그 전철협이라고 전국 철거인 연합회 그 거기에 그 가서 아침 진짜 새벽부터 일어나서 가서 여기 다시 돌아오니까 여섯 시 반, 일곱 시 됐더라고요. 국회의사당에서 예, 그 좀 약간 그 시위하고, 그 다음에 뭐 그 저 제사 지내고 뭐 이렇게 하고, 또 안양에 그 또 철거하는 데 가서 또 지원해드리고 그러고 왔습니다. 근데 이제 그 그런 걸 영상을 담긴 좀 뭐 해가지고 그런 건데, 꾸준하게 제가 진짜 노력을 합니다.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, 그리고 그 물 퍼낸 거기는 지금도 아직도 내가 수중 못하고 제가 갖다가 기부한 건데 아직 못 가져온 이유가 혹시 장마가 오면 더 쓰라고 아직 안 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밸브도 다 만들어준 것도 있고, 또 어른 선풍기, 내가 벽걸이 선풍기, 지금도 벽걸이 선풍기가 한 세 개 정도 있습니다. 혹시 부천 근처에 계신 어 뭐 외국인 가정이나, 그리고 뭐 혼자 사는 연로하신 분이나, 그리고 이제 그 약간 좀 뭐 몸이 불편하신 분이나 이런 분 있으면 말씀하세요. 제가 시간을 쪼개서 달아드리고 오겠습니다. 한 세 대 정도 여분이 있네요. 선풍기도 올해 한 삼십 대 정도 제가 어 오셔서 드린 분도 계시고, 가서 달아분, 달아드린 분도 있고, 에어컨까지는 못 해줘도 제가 했습니다. 그리고 뭐 어느덧 뭐 이제 뭐 당근 티비가 아주 뭐 엄청납니다 지금. 어? 조만간에 구백 명이 되지 않을까. 개업하고 이제 뭐 성대하게 물건 좀 갖다가 제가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풀면 든다는 표현은 뭐하냐, 구독자님에게 드리면 아마 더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. 지금도 오셔서 그냥 뭐 좋아하십니다. 아직 정리가 안 됐는데도 오셔서 다 사시고 그냥 다 담아가지고 뭐 오천 원치 사러 왔다가 뭐 어떤, 어떤 분은 뭐 십칠만 오천 원 계좌이체하고 막 이러는데 그냥 감사합니다. 그리고 노래방, 노래방은 이십만 원, 마이크가 두 개, 무선 마이크가요. 예. 노래책자 드리고, 예. 유에스비 그 자막 있는 거 드리고, 또 음악 육천 곡짜리 드리고. 예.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좋아합니다. 노래방을. 어, 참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, 노래방. 근데 이제 휴가철이 끝나면 안 나가잖아요.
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.
음향이
Oh my 너야. 비가 왜 거기서 나와.
제가 거기서 나왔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 당근티비가 뭐 이제 어느 정도 뭐 이렇게 일단 구백 명을 또 향해서 가고 있고요. 항상 감사합니다. 구독자님한테 한 분 한 분한테 감사하고, 어떤 분은 뭐 가격 가지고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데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. 뭐 그냥 유튜브에서 파는 거 그냥 아유 제가 이렇게 파는구나 하세요. 전 제 나름대로의 또 제가 또 팔거나 납품하는 데나 뭐 이런 데도 있고 하니까 그냥 유튜브 가격은 그냥 좀 그런가 보다 하고 무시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좀 편하게 봐주시고, 왜 유튜브 가격하고 이렇게 자꾸 따지고 막 또 대량 구매 이런 걸 하면은요, 제가 굉장히 어떤 미안해질 때가 많습니다. 예. 지금까지 예, 당근티비 박동선이었습니다. 구독자님, 구독자님 쌍하트, 구독자님 건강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당근티비였습니다.